자, hee 프로토스 캠페인 첫 번째, 제라툴의 부름. 아이어와 샤쿠라스가 모두 폐허가 됐지만 프로토스의 몇몇 생존가들은 다시 뭉쳐서 힘을 기른다. 위대한 영웅 페닉스를 중심으로 한 프로토스 조직은 처음엔 작은 조직이었으나 흩어진 동족을 모으면서 점점 힘을 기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흩어진 동족을 위해 있었던 행성에서 참고로 진짜로 지금 현재 노래 부금이 안 들릴 수가 있는데, 잠깐만요. 아무래도 부금이 좀 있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이니까. 지금 현재 부금이 전혀 안 들려서 뭔가 잘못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coughs> 인트로 영상이 끝났고, 자, 일단 목표는 저그와 관련된 건물을 다 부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나중에 한다고 해야겠다. 아니다. 일단은, 자, 목표는 이렇습니다. 강물지대 저그의 건물을 모두 부수고요. 그리고 현재 흩어져 있는 동족들과 생존자를 구출하는 게 이번의 미션입니다. 자, 난이도는 참고로 어려움으로 하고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노래는 여기서 끄고.
자, 지금 현재 제가 왜 하드로 한 이유는 말이죠. 단언컨대 일단은 하드로 하면 숨겨진 히든 엔딩도 볼 수 있을 뿐더러, 참고로 하드로 해야지 그래야 보조 미션에 대한 점수를 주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하드로 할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은 수의 병력들과 매우 높은 난이도로 한다는 점이 있어서 자칫하면 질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라도 해야지 그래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섣불리 전진을 안 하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 이 미션은 굳이 꼭 빨리 깨야 한다는 그런 급박감을 준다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미션에선 정말 다행인 게 하나 있다면 바로 칼라 파괴단이 있는데, 이 외에 나머지 세 유닛도 있지만 여기선 아마 칼라 파괴단의 위력이 아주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연구 점수가 지금 현재 4500이죠. <clears throat> 참고로 이거는 난이도에 따라서 연구 점수가 달라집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두죠. 현재 지금 제가 강자포에 대한 사거리 증가랑 그리고 체력 증가로 해놨어요. 왜냐, 이걸 해두는 이유는 이번 미션은 아마 병력이 자리를 많이 비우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둔 거예요. 그리고 인공제어소에서도 역시나 연구 점수를 쓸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자, 이 영혼 사냥꾼은 참고로 다음 난이도에서 등장하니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은 뭘로 할까? 아, 그래, 이걸로 하자. 공허 흡입.
자, 이렇게 해두면은 베스핀과 그리고 미네랄에 얻는 개수가 더 증가하게 되죠. 살짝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유닛을 되도록이면 안 보내고 모아두는 게 훨씬 더 이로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 왕저글링이 수시로 자주 등장할 거예요. 물론 난이도가 높아져서 그런지 훨씬 더 강력한 녀석으로 오네요. 그래서 제가 이번 난이도에서는 <clears throat> 강자포 업그레이드로 한 이유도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야 안 귀찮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선 피닉스가 매우 강력하다는 점은 있어서 좋기는 하나만, 하지만 여기선 피닉스가 절대 죽으면 안 된다는 점이 있어서 되도록이면 피닉스는 너무 막 굴리지 마세요. 일단은
버틸 수 없. 우리 오라칸 카사 데이템플라 카사 데이템플라
어서 병력들을 이제 슬슬 모아두고 그런 다음에 갈 준비하고 해야죠. 칼레 파괴단에 특히 이 녀석의 공격력이 높아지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저는 이번에는 좀 방어형으로 가고 싶어서 제가 의도적으로는 안 골랐습니다. 근데 골라도 나쁜 건 아니에요. 단지 제가 뭐라고 할까, 약간 제가 유난히 포탑 짓는 걸 너무 너무 좋아해서 이런 거지.
카사
자, 피닉스 찡은 일단 안에 넣어놓읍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필까요? 자, 저기 지금 보이는 게 있죠? 프라스크처럼 보이는. 아까 살짝 지나갔는데, 예, 여기 있습니다. 오메가 리스크.
카사 데이템플라
자, 저 녀석을 잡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일단 중요한 게 하나 있다면 병력 자체 어디 일단 체력 자체도 체력이지만 공격력이 너무 강하거든요. 그러니 즉 잘못하면 죽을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 저거는 무시하고 일단은 병력들을 구출하는 것부터 하도록 하죠. 아마 예, 여기 있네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리고 또 일단은 열로 갑시다. 이곳으로 가면은
버틸 수가 없다.
우리의 유용한 멀티기지를 얻게 되죠. 난이도가 높아졌으니 아무래도 이 멀티기지의 중요성은 한층 더 강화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다면 바로 이 아래에 우리가 구출해야 할 사람이 더 있다는 거. 바로 이렇게 말이죠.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물론이지. 어둠과 하나.
솔직히 이번 난 어디 보통 난이도였으면 맹독충이 등장을 안 하는데, 하지만 이번 미션이 보통 난이도가 아닌 어려운 미션이라서 그런지 맹독충이 필시적으로 필히 등장하는 것 같네요. 뭐 그럴만한 이유가 있다면 역시나 아무래도
버틸 수가 없다.
그럴만한 이유야 뭐 아무래도 현재 저처럼 이렇게 포탑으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두면 그만큼 유리해지는 건 바로 방어하는 입장인 제 입장이니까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고자 아마 의도적으로 나오는 것 같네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일단 그리고 또 한 가지 저 강력한 녀석이 등장할 때는 BGM이 바뀐다는 것도 있기 때문에 등장한다는 거를 금방 눈치챌 수도 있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실시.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로써 또 다른 우리의 멀티기지가 하나 생겼죠. 특히나 황금 미네랄이니 미네랄 수급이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잘 됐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현재 또 숨어있는, 숨어있다고 하기보다는 어디 갇혀있는 병력을 구출해야겠죠.
자, 다들 들었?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 아래 내려가서 어디 남아있는 또 기지를 부수러 가보죠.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불에는 불. 자, 그러면은 이제 저 녀석을 죽이러 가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하, 아마트면 참.
감 잡았어. 절 뭘로 보십니까? 자, 빨리 빨리. 갑니다. 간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연구 점수 1500점을 더 얻었죠. 아, 일단은 아마 특별히 뭘 쓸 수 있는 건 없는데, 일단 이걸로 합시다. 충전 효율 증가로. <laughs> 대단하지 않습니까? 먼지가 되어 사라졌으니.
여기 카사 데 템플라리.
절 뭘로 보십니까? 알았다.
튀겨버리죠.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불 켜드릴까요?
감 잡았어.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명령 기다리고 있었음.
자, 참고로 다 부수지는 맙시다.
잘 됐군. 알겠어.
이유가 있다면 <coughs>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명령만 내리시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아직 구출 미션이 다 안 끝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또
무슨 일이죠?
지금 당장 해야 할 이유가 없어서 그렇기도 하고.
구워버리죠. 연료 채웠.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우리는 집중한다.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지. 된다. 예, 대장.
불 켜드릴까요?
내 목숨을 아이어에.
예, 불 붙었습니다. 공무에 불 붙었습니다.
아, 내가 안 가본 곳 중에서 분명 어딘가 숨어있는 녀석이 있을 텐데.
다음은 누구니?
공허는 원하는 바를
공무에 불 붙었습니다.
심판의 시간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딘가에 분명 숨어있는 녀석이 있을 텐데.
불 붙었습니다.
여긴가?
요리하러 가볼까? 화끈한데 연료 채울 불에는 명령만 튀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너스 미션 모두를 성공적으로 완수했네요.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자, 다들 들었지? 좋습니다. 알았다, 오버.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 됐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아니, 나루드? 라시르라면 탈다림의 그 녀석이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1000원을 더 얻었네요. 참고로 이거는 다음번에도 이어집니다.